자, 이거
신기방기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양효로 하려고 했는데 제 거 해킹당했어요.
해킹은 무슨.
아,
왜 양유를 하려고 하려면 얘 이름이, 얘 성이 양씨거든요.
저랑 네. 근데 양효가 안 돼서 이번엔 다른 이름으로 했어요.
네, 맞습니다.
자, 아침으로 하고 싶지만 안 돼요. 자, 몬스터 풀어놓을까요?
추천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추천 안 누르면 혼낼 거예요.
추천이 그 여기 동영상 밑에 써져 있는 그 엄지손가락 치켜 세운 거 아시죠?
자,
아시죠? 그쵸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는 헤어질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얘 참고로 얘는 영어를 되게 못하는 걸로 방금 판정이 됐습니다.
네, 원래 영어 못해요.
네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거 뭐야?
아니요, 누르라고. 그러면 안 나와.
자, 평화로움. 이게 아니라!
보통.
어려움. 어려움으로 하겠습니다. 살기 쉬운 일 어디 있나요? 어?
뭐래? 아니, 저것은? 뼈다구가 날뛰네요.
아니에요.
맞잖아.
누가 뼈다구 때렸는데요? 봐봐요.
아, 그거 자기네끼리 싸우는 거야. 얘 때리는 게 아니라 물속에 들어가는 거잖아.
아, 그렇나요?
이 바보. 그리고 너 방송화면 보지 말고 넌 컴퓨터로 해.
<laughs>
아, 그리고 내가 아는 재밌는 게임 있는데 이따가 할래? 찍으면서? 어? 어때? 어? 대답 좀 해봐. 어떠냐고.
네.
콜. 네, 이제 한번 얼굴 공개를 해보도록 하지 않겠습니다.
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저 화장도 안 했단 말이에요.
화장은 무슨 어린애가.
저 비비 발라야 돼요.
비비 바르지 마! 비비 바르면 얼굴 상해! 이 미친년아, 나도 비비 안 바르는데.
나 비비 발랐는데요.
비비 바르면 얼굴 상한다고. 땡땡땡아. 땡땡땡아, 네 본명을 말하는 거야. 알겠어? 어? 비비 바르면, 그리고 언니들한테 혼나, 니.
왜?
그리고 비비 바르면 얼굴 상해. 왜 그렇게 되는지 알아? 내가 화장의 비밀이란 책에서 봤는데 비비를 바르면 얼굴이 하얘지면서
자, 노을 보겠습니다.
중독 현상이 일어나면서, 내 말 들으면 노을 보면서 중독 현상이 일어나면서 비비에서 나쁜
자, 이거 보시면 조금씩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
현상이 일어나면서 네 피부에서 독소가 뿜어져서 네 피부에서 주름이 생긴대.
자, 한번 하늘 끝, 네.
알겠어, 시인아? 비비 바르면 너 나한테 뒤진다. 알겠지? 이 언니도 안 바르는 걸 바르다니.
왜?
아, 비비 바르면 너 망한다.
자, 구름.
솔미도 안 바르는데 니 또래 애들은 안 발라, 이 바보 멍청이. 흑.
자,
이렇게 내가 널 걱정하는 마음은 널 모르지? 내가 얼마나 널 걱정하는지 모르지? 응?
저 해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
네, 이러다가 시인이가 타 죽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네, 방금 본명이 공개됐습니다. 해.
자, 제가 이따가 무서운 얘기 해드릴 거예요.
싫은데?
아니, 시청자들한테요.
내가 왜? 아, 내가 듣기 싫다고 나도 같이 듣잖아. 그리고 시청자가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
자, 죄송하지만 이제 바이 할 시간인가요?
벌써 4분밖에 안 지났는데? 1분 더해.
눈치는 빨라가지고 있어.
내가 눈치 좀 하지.
<laughs> 네, 제가 사실 깡패 좀 했거든요.
구라 까네.
진짜요?
그러고 너 비비바라면 언니한테 뒤진다.
아, 네.
내가 중학생 가서 너 찜해놓을 거야.
근데 이상한다며요.
내가 언제? 내가 언제 이사가 좀 가까운 데로 이사가 있죠? 있잖아! 아! 듣고 있는 거야?
<laughs> 자, 코코넛 따기. 코코넛?
크리에이티브잖아, 이 멍청아.
코코넛? 아, 맞다.
크리에이티브잖아.
코코넛은 이거 주죠?
미치겠어.
자, 코코, 아콩. 코코아콩을 주는 거예요, 원래는.
난 미치겠 싫어.
아, 당신을 좋아하는 내 마음, 당신을 알까요?
다가가게. 나 제가 부르지 마! 음치입니다. 야, 이거 듣고 나갈 수도 있다고.
<laughs>
어디서 귀여운 척이야. 그럼 제가 한번 <coughs> 둘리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둘리, 두,
요리 보고
저리 봐도,
알 수 없는 둘리 둘리.
두, 둘리, 아,
네, 망했고요. 이제 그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네, 지금 슬퍼서 울먹이고 있습니다.
뭘.
욕하지 마.
내가 만만해 보이지?
어.
대헷. 만만해 보이는 걸 어떻게 알았지?
저거 어떡해요? 뭐예요?
부셔서 꺼내. 낀 거잖아.
안 꺼내요. 귀엽잖아요.
뭐가 귀여워!
귀여워요.
내 성질도 참 특이하기도 해라. 뭔가 공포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음악. 근데 여러분 이따가는 주니어 네이버에서 재밌는 게임을 찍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고로 이거는 정품이 아닌 것을 사용하오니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.
어떡하죠? 이제 갈 시간이네요.
7분 됐어. 자식아. 자식아, 10분이라도 찔러야.
눈치는 빨라가지고. 에휴, 눈치는 빨라가지고, 씨.
내가 눈치 좀 하지라고 하는 건 아까도 했거든? 네, 여러분 청소년이 비비 바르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? 그것도 초등생이요.
저 왕따였거든요, 유치원 때부터.
그게 갑자기 왜 나오는데. 네.
<laughs> 지금.
네, 이번 방송도 망한 것 같네요.
아니에요.
네, 그런 방송을 제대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양효님. 아니, 신기방기님. 죄송합니다.
자,
아, 참고로 혹시 양효님이 보실까 말씀드리는데, 양효는 진짜로 제가, 아니, 신기방기가 그걸 보고 한 게 아니라 진짜로 아, 내 이름이 양씨니까 양효라는 거 하는 건 어때? 라고 상의한 후 한 것입니다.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참고로 이건 크리에이티브 모드인데요. 여태까지 말씀 안 드려서 죄송해요. 뿌잉뿌잉. 네, 역겨우시면 나가주시고요. 네, 나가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
네, 제 친구들이에요.
아, 미친.
예쁘죠? 예쁘죠? 우리 친구들.
머리를 박아놓는 <clears throat> 이 화성인.
아, 저 친구 없단 말이에요, 진짜. 머리라도 친구 사귀고 싶어요.
내가 친구가 되어줄게. 자기야. 뻥이야. 잔인해.
내 친구들이 땅에 머리 박은 거예요.
저리! 10분 되면 그만 찍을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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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혼자 노는 것도 참 좋아하군요.
<laughs>
이만큼 외로운 신기방기는 오늘도 외롭게 들판을 거닐고 있었다. 그러다가
아, 맞다!
그러다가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난다고 말했다.
좋은 생각이 났다.
그리고는
늑대 아이스폰을 꺼냈다.
강아지를 꺼냈다. 멍이를 꺼냈다.
자, 제 친구예요.
올크, 이제야 제대로 된 사람처럼 월! 하고 월하는 소리 들으셨나요? 소리 좀 키드겠습니다.
자, 그 다음.
네, 방송 끝!